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세계 복음주의 연맹 회장을 역임했던 할렐루야 교회 김상복 원로 목사가 과거 잘못된 보도로 비판을 받은 것과 관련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목사는 이천팔 년 더블유이에이 회장으로 선출된 직후 나온 짧은 대담 기사가 염려를 일으킬 줄 몰랐다며 기사에 담긴 교회 일치 사업이라는 표현은 자신이 아닌 기자가 한 표현이었고 그 말의 핵심은 더블유이에이가 가톨릭과 더블유씨씨와 하나가 되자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인을 향한 핍박에 대한 대처 방법을 찾아보자는 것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 백 년 출판 기념회를 개최했습니다. 기념회에서는 책 집필을 맡은 연세대학교 오영규 교수가 강사로 나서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의 지난 백 년 역사의 시대별 주요 내용을 짚고 앞으로의 백 년 사명과 비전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 조현신 회장은 우리의 백 년 역사는 개인이 아닌 모두가 함께 만들어온 성과라고 전했습니다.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이 이달 말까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촉각 전시회 손끝으로 깨어나는 문화예술 한국의 미를 만나다를 개최합니다. 전시회는 한국 미술사를 기반으로 삼국시대부터 근현대까지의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미술작품 스무 점이 전시됐습니다. 모든 작품은 양각으로 표현돼 시각장애인 관람객이 손끝으로 형태와 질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